달빛에도 장호영보라 굴곡굴곡 강자는 달빛을 반기네. 바다의
뜨거운 박수 보내주십시오. 이번 대회 상징하는 제삼십 회 남해 군민의 날 및 화정문화제 대회의 표지판 군기에 이어 남해군의 미래 세대를 상징하는 남해 하나 어린이집 원아들과 보물섬 남해 스포츠클럽 선수들, 청년 미래 대표인 남해대학 학생들과 국민의 날을 축하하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달려와 주신 한인 여러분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해군을 대표하는 우리 어린이들과 그리고 선수들, 학생들, 청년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서 힘을 모아서 남해군의 발전을 응원하면서 힘차게 입장하고 있습니다. 기대 속에서 기다려지고 있는데요. 영호남을 하나로 잇고 천만 관광시대 희망찬 발걸음을 열어갈 꿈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번 구민의 계기로 서면이 더욱 정이 넘치고 화합하는 고장으로 발전하길 기원하면서 우리 서면 선수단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남해군 선수단을 뜨겁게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동면 보물초 한마당 축제가 열립니다. 이 축제는 단순한 농산물 홍보 행사가 아니라 우리 지역의 자부심을 나누는 자리입니다.
오늘 화정문화제에서 지구원에는 보물초 축
상주 은모래비치를 자랑하는 상주면 선수단이 힘차게 입장하고 있습니다.
상주면은 전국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간직한 아름다운 고장입니다. 금산보리암, 상주 은모래비치, 노도 문학의 섬을 비롯해 올해 사월 새롭게 문을 연 두모 파라다라이스는 사계절 내내 꽃이 피어나는 남해군 대표 관광명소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남해관광 일 번지 상주면, 또 상주 한려체육공원에서는 매년 전지훈련과 각종 대회가 열리며 명실상부한 스포츠 중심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자, 천혜의 자연환경과 문화, 관광, 스포츠가 공급전하는 희망찬 고장 상주면 밝은 미래를 함께갈 상주면 선수단에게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삼동면은 관광명소를 유지하기 위해 독일마을과 원예예술촌을 새롭게 정비했고 내년에는 노란 유채꽃이 만개해 아름다운 풍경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살기 좋은 보물섬 남해의 미래를 열어가는 삼동면, 교육, 문화, 관광, 체육, 그리고 주민 모두가 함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고장입니다.
제삼십 회 남해 군민의 날 및 화전문화제 개회를 선언합니다.
남해 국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산업의 불황 속에서도 우리 남해군은 성장하고 있습니다.
대회를 개최해 남해군을 널리 알린 우리 학생들, 남해의 미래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큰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 사이 두 번째 주자에게 전달됐습니다.
지금 또 한 번의 감동을 남기고 다음 주자에게 성화를 인계하고 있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주자는
수많은 예선을 거쳐 타오르는 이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남해군 번영을 위해 함께 달려온 우리 국민 여러분의 뜨거운 열정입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출발! 타오르는 열정과 함께 뜨거운 열정으로
Cause I'm coming to get you.
Get you, get you. Hold on, hold on, I'm on my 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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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on my way. Hold on, hold on, I'm on my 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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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on my way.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 Sleep tomorrow, but tonight go crazy. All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Just meet me at the Just meet me at the Just meet me at the